어, 저희 먼저 어, 오리엔테이션 예술로 탐구생활 사업에 대한 전체 소개를 어, 시작을 하려고 하고요. 그리고 프로젝트 개발 및 운영과 관련된 내용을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아카이브, 그리고 비용 지급을 위한 제출 서류, 그리고 법정 의무 교육과 만족도 조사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몇 가지 문의사항에 대한 답변을 함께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결대학교 김준식입니다. 어, 이제 사업 목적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본 사업은 학교 안에서 학생들이 보다 다양한 예술 접근 기회를 누리고 미래사회 대응을 위한 창의적, 융합적 사고력을 가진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또한 학교 교사와 예술가의 프로젝트 공동 연구 및 개발과 운영 과정 지원을 통해 학교 문화예술 교육의 질을 높이고 학, 지역 내 학교 예술가 협력 구조 체계를 마련하려고 합니다. 본 사업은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추진 방향을 갖고 있습니다. 우선 기존 교과 내 지식 제공형 교육 방식을 탈피하고 학생들의 삶의 이슈에 기반을 둔 주제 중심 융합형 문화예술 교육 활동을 통해 학교 내 학생들의 새로운 감각과 사유 방식을 높일 수 있도록 프로젝트 개발 및 운영에 지원합니다. 또한 학교 교사와 예술가가 함께 팀 단위 프로젝트를 지원함으로써 프로젝트 개발 단계부터 학교 교사와 예술가가 학교 문화예술 교육의 적극적, 협력적 주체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마지막으로는 지원 운영기관을 연계하여 각 지역 내 예술가와 학교와의 긴밀하고 지속적인 연결을 통한 지역 중심 학교 문화예술교육 거버넌스 구축 기반을 마련하려고 합니다. 본 사업은 문체부가 주최하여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성결대학교 산학협력단이 일 권역 운영기관이고 상명대학교 산학협력단, 강릉문화원, 그리고 한국국악협회 제주도 지회 등 각 지역별 운영기관에서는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과 직접적으로 소통하며 프로젝트 전 과정을 지원하고 관리하는 역할에 임하고 있습니다. 어, 이와 함께 선생님들께서 활동해 주셔야 하는 내용에 대해 간단하게 안내해드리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제중심 프로젝트의 방향성에 맞춰 개발 및 운영해 주시며 양질의 프로젝트가 개발될 수 있도록 각 지역별 운영기관에서 다양, 준비한 다양한 프로젝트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본 사업을 통하여 향후 학교 문화예술 교육의 좋은 사례와 방향을 잡을 수 있도록 선생님들의 활동을 일지와 사진 및 영상 촬영을 통하여 기록해 주시고 이를 운영기관에 제출하여 주시면 보다 체계적인 아카이빙이 될 수 있도록 활용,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일 권역 전체 추진 체계입니다. 일 권역 운영본부는 성결대학교 산학협력단이며 일 권역인 서울, 인천, 경기, 강원, 제주 지역의 참가 그룹을 성결대학교 산학협력단, 상명대학교 산학협력단, 강릉문화원, 한국국악협회 제주도시회 등 각 지역, 지역별 운영기관에서 지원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업과 프로젝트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소개로 일 권역 예술로 탐구생활 프로젝트 소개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프로젝트 목표와 주제 그리고 참여 그룹 유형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제중심 학교 문화예술교육 프로젝트의 목표는 예술을 통한 새로운 감각과 사유 방식을 제고함에 있습니다. 또한 해당 목표를 위해 네 가지 중점 방향을 갖고 있는데요. 이제 위 내용은 좀 중요한 내용이지만 많이 보셨을 걸로 생각이 돼서 어, 이런 그 이미지로 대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이제 프로젝트 참여 그룹 유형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예술가 일 인이 학교 교사와 협력을 하여서 프로젝트를 개발하고 운영하는 그룹 A와 예술가가, 예술가 두 명에서 세 명이 모둠이 되어서 학교 교사와 협력하여 예술 장르 간 융합 또는 예술과 과학, 기술, 타 분야를 융합한 프로젝트를 개발하는 그룹 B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프로젝트 개발 및 운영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의 주요 내용부터 오리엔테이션, 워크샵, 멘토링, 결과 공유회 등 운영기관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앞서 소개해 드린 것처럼 개발 방향에서는 학교 교사와 예술가 간 협력을 통해 프로젝트를 개발해 주시면 되는데요. 분야 및 장르에 대한 제한은 없으며 코로나십구 등의 상황을 대비해서 비대면 교육 방법도 함께 고려해 주시면 좋습니다.
한 개의 프로젝트는 기본 십이 시수로 구성이 되어야 하고요. 여기서 일 시수는 일 교시를 의미하며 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사십 분, 중학교는 사십오 분, 고등학교는 오십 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양질의 교육 활동을 위해서 회차당 수업 기준 이 시수, 즉 이 교시 이상으로 편성해 주시길 바라고요. 어, 십이 시수 내에서 시수 구성은 이 교시를 육 회, 삼 교시를 사 회 등 다양하게 가능합니다. 또한 중고등학교에 한해서 한 급당 시수를 배분을 해서 예를 들어 아홉 개 학급을 사 시수로 구성을 하는 등 시수 구성 유연화가 가능합니다. 본 프로젝트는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내에 모두 수업이 가능하도록 운영이 되어야 하고요. 프로젝트가 모두 완료한 후에는 최종 결과물을 제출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오리엔테이션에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본 프로그램은 저희 오늘 구월 이십팔일 화요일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코로나십구 상황을 대비해서 저희 운영본부에서 줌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사업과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전반적인 이해를 높이기 위해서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진행을 하게 될 워크숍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워크숍은 예술가와 참여 학교의 전문적 역량 강화 및 참여 그룹 간 네트워크 구축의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월마다 한 회씩 총 삼 회 실시되는 일정이고요. 각 지역별 운영기간이 지역의 특색과 환경에 따라서 총 삼 회 운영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삼 회 중에 한 회는 비대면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참여 그룹 간 프로젝트 개발 과정 공유, 비대면 문화예술 교육을 위한 온라인 컨텐츠 제작, 그리고 편집 등에 대한 역량 강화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이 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융합형 학교 문화예술교육 프로젝트 개발 및 운영을 위해 좀 더 심층적이고 체계적으로 역량이 개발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멘토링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각 지역별 운영기관이 섭외한 전문가가 줌 회의를 통해서 효율적인 자문을 드릴 예정이고요. 프로젝트 계획서 내용, 그 다음에 수정계획서, 그 다음에 수업 내용, 그리고 프로젝트 향후 발전 방안 등 프로젝트 개발 단계에서 단계에 따라 총 삼 회 실시될 예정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선생님들의 프로젝트를 함께 공유하고 이야기하는 자리인 결과 공유에 대한 안내입니다. 서로의 프로젝트 결과물 공유를 통해서 지속 발전 가능한 문화예술 교육에 대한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을 할 예정입니다. 추진 일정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이고요. 이 또한 코로나십구 상황에 따라서 일권역 운영본부에서 유튜브로 중계를 할 예정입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 일 권역 운영기관 archiving 홈페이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홈페이지는 구축 단계에 있는데요. 선생님들께서 보내주시는 일지와 사진 및 영상 등 모든 기록물들이 해당 홈페이지에 업로드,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먼저 홈페이지 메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업개요 메뉴에서는 전체적인 사업 안내와 운영기관 및 조직 구성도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프로젝트 안내 메뉴에서는 개발, 운영, 비용 등 기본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프로젝트 안내와 유형별, 지역별로 구분하여 팀별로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정보를 볼 수 있는 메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아카이브 메뉴에서는 각 팀별로 받은 운영일지와 사진 및 동영상을 정리한 아카이브를 볼 수 있고, 또 각 지역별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의 소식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웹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에서는 추후 사업 진행 및 일정 안내 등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 기록물들이 어떻게 홈페이지에 업로드 되는지 진행 방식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발을 위한 팀 회의, 대면 및 비대면 수업 진행 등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과정을 archiving 가이드에 따라 운영일지와 사진 및 동영상으로 과정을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 후 기록물을 그룹 대표자가 취합하고 각 지역별 운영기관 연구원에게 전달을 해주시고 일 차 검수 이후에 운영본부에서 검토하고 각 홈페이지 메뉴 형식에 맞게 편집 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archiving 가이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참여 그룹에서는 총 삼 회 운영일지를 작성해 주셔야 되는데요. 운영기관에서 양식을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다음과 같이 세 단계로 프로그램 과정을 기록할 예정입니다. 일 단계에서는 프로그램 전체 개요, 학습 대상 선정 및 이유, 주제 탐구 및 융합 분야 등 전체적인 프로그램 개발을 위한 그런 내용을 담아주시면 되고요. 이 단계는 시수별 세부 계획, 프로그램 운영에 대한 시수별 일지, 그리고 그룹 회의 시 논의된 사항 등 운영에 있어서의 과정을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삼 단계에서는 참여 소감, 기대, 소, 기대 효과, 프로그램에 대한 향후 보완점, 학교 문화예술 교육이 나아갈 방향에 대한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써주시면 됩니다. 사진 및 영상 촬영 가이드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영일지 작성 시에는 사진은 최소 다섯 장 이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룹 회의부터 운영과, 운영까지의 전 과정이 기록되어야 하고 비대면 진행 시에는 줌 화면을 캡처하는 것으로 기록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해당 프로젝트의 성격이 잘 드러날 수 있도록 다양한 구도에서 촬영을 부탁드리며 홈페이지 및 인쇄물에 사용될 수 있으니 사진 촬영 시에 그 해상도가 떨어지는 카메라 어플 사용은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움직임이 주 활동인 프로그램, 어두운 공간에서 진행하여 사진 촬영이 어려운 경우, 사진보다는 영상 기록이 프로그램의 성격을 잘 드러내는 경우, 노래, 연주 등 사운드가 중요한 활동 등에는 영상 촬영을 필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원활한 archiving을 위해 각 지역별 담당자가 그룹 회의부터 프로젝트 운영까지 전 과정 모니터링을 함께할 예정인데요. 현장 방문을 통해 사진 및 영상 기록을 진행할 예정이며 비대면 운영 시에도 참관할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개인정보 수집 및 초상 이용 동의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수업에 참여하는 모든 학생들과 교사, 예술가분이 필요한 서류, 서류 이용이 어, 수업을 진행하시기 전에 어, 모두 학생들에게 모두 동의를 받고 운영기관으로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archiving 및 결과 공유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프로젝트 비용 지급과 관련해서 안내 드릴 어, 성결대학교 이세라입니다. 어, 프로젝트 비용 지급을 위한 절차와 또 제출 서류, 그리고 그 서류들에 대한 작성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프로젝트 개발을 위한 개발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처음 공모 신청하실 때 공모 신청서에서 확인하셨을 텐데요. 그룹 A의 경우 일 인당 개발비 총 백만 원이 지급되고 그룹 B의 경우 일 인당 개발비 총 백오십만 원씩 지급이 됩니다. 또한 교사분들의 경우 개발 지원 프로그램 회의 회차별로 참석하실 때 사례비가 지급되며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또 프로젝트 운영을 위한 운영비의 경우 그룹 A는 운영 일 회차당 백만 원씩 지급이 되고 그룹 B의 경우 예술가 이 인은 운영 일 회차당 이백만 원, 예술가 삼 인은 프로젝트 운영 일 회차 백만 원이 지급됩니다. 어, 참여 예술가 분들은 총 쳐서 개발비와 운영비를 지급받게 되시는데요. 프로젝트 개발비와 운영비를 합친 전체 프로젝트 비용의 칠십 퍼센트를 예술가 각각에게 선 지급하고 또 나머지 이 회차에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잔금 지급할 예정입니다.
경우에는 교사분들의 경력을 기반으로 사례비 지급 기준을 준용하여 워크숍 혹은 또 멘토링과 같은 개발 지원 프로그램과 자체 회의 등을 참여하시고 관련 서류를 제출하실 때, 제출해 주실 때마다 회차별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어, 비용 지급을 위해서 제출하셔야 하는 서류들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사전에 메일로 발송을 드렸는데요. 참여 예술가의 경우 선 지급을 위해 프로젝트 계획서, 프로젝트 활동 서약서, 개인정보 수집 활용 동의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초상 이용 동의서, 개인별 통장과 신분증 사본, 또 졸업증명서, 그리고 활동 경력 증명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어, 활동 경력 증명서는 문화예술 관련 비전공자이신 분들에게만 해당이 되고 최소 삼 년의 활동 경력 증명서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어, 참여 교사분들의 경우에는요, 최초의 프로젝트 개발과 운영을 위해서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초상 이용 동의서, 그리고 개인별 통장과 신분증 사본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어, 메일로 안내드렸다시피 제출 기한은 시월 일일 돌아오는 금요일 오후 한 시까지이며 제출 형식은 사전 메일로 발송드린 바와 같이, 어, 아래 파일 형식을 꼭 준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 회차 잔금 지급 시에는 프로젝트 집행 내역서가 포함된 프로젝트 활동 확인서와 개인정보 수집 활용 동의서, 또 개인별 통장과 신분증 사본을 제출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 또 다시 안내 드릴 예정입니다. 네, 어, 프로젝트 활동 서약서 작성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첨부 파일로 받으신 서류에 파란색 글씨로 작성된 부분을 채워주시면 되는데요. 어, 프로젝트 금액의 경우는 교사분들을 제외하고 예술가 분들께서 받으실 프로젝트 개발비와 운영비의 총 금액을 예술가 각각에게 나눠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어, 옆에 시뮬러, 시뮬레이션 화면을 보시면 가령 그룹 B의 예술가 삼 인이며 운영 횟수가 총 삼십육 시수로 삼 회라고 한다면 한 예술가가 받게 될 개발비는 각각 백오십만 원씩 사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또 예술가 삼 인의 경우 운영 횟수 일 회차당 삼백만 원이 지급되기 때문에 총 운영비는 구백만 원이 됩니다. 어, 또 이 개발비와 운영비를 합치면 총 전체 프로젝트 비용이 천삼백오십만 원이 되는데 이것을 또 예술가 삼 인 각각에게 나누어서 지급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한 예술가가 받게 될 개발비는 백오십만 원, 운영비는 삼백만 원으로 총 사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어, 그룹 A의 경우 예술가가 한 명이고 또 운영 횟수가 이십사 시수로 총 이 회라고 가정을 한다면 어, 총 개발비는 백만 원이고 또 운영비는 총 이 회차 운영이기 때문에 이백만 원으로 전체 프로젝트 비용은 삼백만 원이 됩니다. 또 마지막으로 그룹 B이면서 예술가 두 명으로 구성이 되고 운영 횟수가 총 이 회라면 개발비는 어, 예술가 한 명당 백오십만 원, 그리고 운영비는 예술가 한 명당 총 이백만 원씩, 어, 전체 프로젝트 비용은 칠백만 원이 되고 한 명당 예술가에게 지급되는 개발비와 운영비는 총 삼백오십만 원씩이 됩니다. 어, 저희가 안내드린 이 비용 지급 구조와 또 공모 신청서를 참고하셔서 작성하신다면 어, 큰 어려움 없이 작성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저희 어, 프로젝트 교환 및 교육 활동 확인서라는 서류가 있는데요. 이 서식은 저희가 어, 메일에 따로 첨부하여 발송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 서류는 이 회차 비용 지급을 위해 필요한 증빙 서류 중 하나입니다. 어, 일 차 멘토링 이후에 안내드릴 예정이고 또 이 서류는 프로젝트 운영 일 회차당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운영 회차가 만약 삼 회차가 된다면 이 프로젝트 교환 및 교육 활동 확인서를 세 부씩 제출, 세 부를 제출해 주셔야 하고요.
우리 무슨
어, 아카이브나 멘토링 시에 필요한 서류와 동일합니다. 어, 네, 이제 프로젝트 집행 내역서입니다. 어, 프로젝트 집행 내역서의 경우 앞서 보여드린 프로젝트 활동 확인서를 제출하실 때 같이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어, 프로젝트 비용 내 인건비 전체 프로젝트 오십 퍼센트 이내로만 책정 및 집행 가능하시고 나머지 금액을 개발과 운영을 위해 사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혹 프로젝트를 운영하시다가 프로젝트 변경 혹은 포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 필히 운영 기관과 함께 사전에 깊은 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운영 기관의 안내에 따라서 변경 혹은 포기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어, 또한 이런 경우에 발생하게 되는 프로젝트 비용의 차액은 환수됩니다. 네, 이제 교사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회의 참여 사례비를 지급받게 되시는데요. 회의 참여 시마다 이제 회의록과 전문가 참가 확인서를 작성하여, 작성하셔서 제출하셔야 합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교사분들의 경력을 기반으로 한 지급 기준을 준용하여 산출된 금액으로 회차별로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각 지역에서 운영되는 워크숍 혹은 멘토링을 회차마다 회의로 인정하고요. 지급할 예정이니 어, 필히 참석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워크숍과 멘토링에 지금, 어, 화면에 공유되고 있는 전문가 참가 확인서와 회의록을 작성하셔서 저희 어, 운영 기관에 보내주셔야 합니다. 어, 그리고 전문가 참가 확인서의 경우에는 계좌번호를 적게 돼 있으시, 돼 있는데요. 이 계좌번호는 저희에게 제출하시는 통장 사본과 동일한 것으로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어, 네, 다음은, 어, 이제 전 참여 그룹 전 구성원이 필히 받으셔야 하는 법정 의무 교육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네, 예술로 탐구생활 사업에서 반드시 받으셔야 하는 법정 의무 교육은 성희롱 성폭력 예방교육입니다. 어, 학교 선생님을 제외한 예술가 선생님들은 모두 이수하셔야 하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법정 의무 교육을 받은 내역이 있다면 추가로 교육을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하지만 반드시 이천이십일 년에 이수증이 있어야 합니다. 어, 혹 받지 못하신 분들은 운영기관에서 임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사전에 제공드릴 예정이고요. 안내드리는 링크에 접속하셔서 제공받은 정보로 로그인하시고 교육하시고 수강 부탁드립니다. 어, 또 교육 이수 시 안내받은 그 기간 안에 필히 이수를 부탁드리고요. 지역별 운영기관으로 교육 이수 확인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네, 저희 다음은 만족도 조사와 관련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만족도 조사를 이제 요청 예정인데요. 참여 예술가 선생님과 학교 선생님, 그리고 또 참 학생분들을 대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어, 사업 운영에 대한 점검과 또 개선 사항을 파악하기 위함이니, 위함이니까 협조를.
네, 마지막으로 이제 자주 해주셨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비용에 대한 문의사항인데요. 교통비나 재료비, 기자재 대여 등 비용이 별도 지급되는지 많은 문의가 있었습니다. 앞서 안내드렸던 개발비와 운영비에 프로젝트 전 과정에 필요한 모든 비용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프로젝트 비용 집행과 관련하여 사용 내역, 사용 내역에 대한 특별한 정산은 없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이 차 서류인 프로젝트 비용 집행 내역, 내역서를 작성하여 주-, 제출해 주시면, 어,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워크숍이나 멘토링, 결과 공유에 꼭 참석해야 하는지 많은 문의를 주셨는데요. 이 또한 참여 그룹 모두 구성원들이, 어, 모두 필수 참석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운영기간은 이 학기 내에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이에 모든 프로젝트는 겨울방학 기간을 제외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운영되어야 합니다. 십이월 내에 본 프로젝트가 잘 마칠 수 있도록 일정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 운영에 있어 진행하기로 한 학교 사정상 운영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일 회 십이 시수 운영이 기본이기 때문에 학교와 조율하여 비대면 프로젝트로 운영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때문에 프로젝트 개발 단계에서부터 비대면 방식과 관련한 방안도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운영기간에도 많은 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자재와 관련한 문의 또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자재는 지급되는 개발비와 운영비 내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약 운영비 내에서 해결이 어려운 재료나 기자재 같은 경우 우선적으로 학교의 기자재 사용 및 도움을 요청드리며 운영기관과의 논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운영을 위한 활동이 어려운 구성원이 있을 경우 신청 자격 및 유의사항에도 나와 있듯이 해당 프로젝트는 참여 구성원 모두의 성실한 활동을 전제로 합니다. 이에 그룹 간 일정을 최대한 조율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프로젝트의 최종 결과물의 지적재산권 법상 권리는 재정적 지원을 받아 기획하고 창작한 저작권물이기 때문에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과 선정그룹이 공유로 갖는, 점, 갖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오티로 이제 안내드릴 사항은 마무리되었고요. 이 부로 이제 매칭되신 학교